안녕하십니까. 저는 큰사람 목장 소속 조연화 성도입니다. 존경하는 남기환 담임 목사님과 여러 성도님들 앞에서 침례식을 하게 된 것은 무한한 영광이며 또한 부담도 됩니다. 저는 고등학교 시절 삼 년 동안 교회를 다녔지만 이후엔 다니지 못했습니다. 저의 지난 삶을 반추해보면 꿈을 실현하기 위하여 열심히 노력했지만 번번이 실패하면서 꿈을 포기한 후로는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예수 영접을 방해하는 세 가지, 이성적 판단, 전통적 관습과 고정관념, 그리고 현, 현실에 안주하는 삶, 이 조건 속에 갇혀 살아왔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던 얼마 전 저의 고향 선배이신 조창현 집사께서 교회 창립 기념일인데 선물도 주고 하니 아무 부담 없이 한번 와보라고 하여 친구 조승기 성도와 함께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왔다가 그날 담임 목사님 설교를 듣는데 고교 시절 교회를 다니다 졸업 후 안 다닌 것, 오랫동안 목표를 향해 공부하신 점, 꼭 제 얘기를 하는 것 같아 전율과도 같은 감동과 이것이 무엇이지 하는 생각에 한동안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그 후 행복한 만남을 통해서 목사님의 따뜻한 말씀과 설교에 점점 젖어들게 되고, 게으르던 제가 예배에 늦지 않으려고 일찍 일어나 서두르는 저의 모습에 스스로 놀라곤 합니다. 행복한 만남이 끝나고 지금은 생명의 삶 과정을 수강하면서 즐거움을 느끼고 있으며 이 자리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교회에 올 때마다 반갑게 맞아주신 성도님들, 저를 이 옥수교회로 전도해 주신 조창현 집사님, 그리고 아침마다 카톡을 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염려해 주시는 유병혁 목자님, 누구보다 따뜻하면서 밝은 미소로 먼저 손을 내밀어 주신 존경하는 남기환 담임 목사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인생은 육십부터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제 예수님을 영접하고 새로운 인생을 하나님 말씀대로 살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이며 마음속에 애쓸 나무를 심고 열심히 키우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성도 여러분, 하늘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